앞서 민수기 이십육 장과 이십칠 장에서 하나님께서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었죠. 므낫세 지파 길르앗 가문의 슬로브핫에게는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아버지의 땅을 상속받을 수 있도록 허락을 해 주었습니다. 이 말씀과 관련해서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은 길르앗 자손에 속한 각 가문의 지-, 지도자들이 나서서 모세와 다른 여러 가문의 지도자들 앞에서 한 가지 제안을 하죠. 이 땅을 무-, 그 물려받은 슬로브핫의 딸들이 다른 지파의 남자와 결혼할 경우에는 그 땅이 그 남편의 가문에 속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각 지파에게 상속하여 주신 그 땅은 그 지파가 계속해서 지키도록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되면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경우는 결국 자기 지파의 땅들을 그 시집간 그 남편 집안의 그런 재산으로 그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그러면은 므낫세 지파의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각 지파의 땅을 계속해서 유산으로 물려주라고 하셨던 그 말씀을 따르지 못하게 되고 또 자신의 지파의 그 땅을 잃게 되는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로 인해서 이제 므낫세 지파의 지도자들이 모세와 다른 지파의 지도자들에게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이 얘기를 하고 또 어, 자신들의 그 의견을 말했던 것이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어, 이 므낫세 지파의 생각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고 옳다라고 인정해 주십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시죠. 슬로브핫의 딸들이 자기 지파의 남자와만 결혼하게 함으로써 상속받은 땅을 므낫세의 가문이 그대로 유지할 수 있도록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슬로브핫의 딸들도 모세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순종을 하지요. 그래서 그들이 속한 므낫세 지파의 남자들과만 결혼해서 하나님께서 유산으로 주신 땅을 그대로 간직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민수기의 말씀은 오늘 삼십육 장에서 마무리되지요. 민수기는 우리가 이제까지 쭉 살펴온 것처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향해서 광야의 여정을 나아가는 그러한 언약 백성들의 이야기였습니다.
우리가 일 장에 보면은 약속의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 여정의 출발을 인구조사에서 시작을 했던 것을 보았죠. 그리고 오늘 마지막 삼십육 장에서는 마침내 약속의 땅에 도착하게 되어서 유산으로 받은 땅의 상속에 대해서 어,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사안에 대해서 어, 말씀하시는 것으로 민수기는 마무리됩니다. 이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명하게 보여주시는 메시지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의 언약이죠. 마, 땅과 많은 후손을 주리라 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성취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확연하게 보여줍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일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열심과 택하신 언약 백성들을 향한 사랑을 꺾을 자가 없습니다. 저는 이런 하나님이 참 좋습니다. 위대하고 강하신 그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축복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광야 같은 여정이라 할지라도 말씀하신 약속을 따라서 믿음으로 순종의 길을 내딛는 모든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선물로 축복을 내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변화가 있지요. 예수님을 믿으면 정말 우리에게 영적인 축복과 또 이 땅을 살아가는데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선물들을 실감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데도 변화가 없고 그런 실감이 없다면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아니 그렇다면 더더군다나 하나님을 더욱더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실감할 수 있도록 간구해야 되겠죠. 분명 하나님께서는 이를 행하시고 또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어떤 일들은 시작이 있는 것처럼 또 그 일의 마지막이 있죠. 시작에서 마무리까지가 그렇습니다. 오늘 이 민수기의 마지막 말씀도 이 진리를 거듭 확인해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말씀하시고 또 언약하신 대로 성취하시는 분이시다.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열심과 택하신 언약 백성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꺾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이 진리를 오늘 이 민수기의 마지막 장에서도 거듭 확인해 주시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기억하고 또 우리가 따라야 할 삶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언약 백성으로서 거룩하고 구별된 공동체를 이 땅에 세우시기를 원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과 공동체 전체에 유익을 주는 방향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길을 찾아가려는 마음을 갖고 또 믿음으로 순종하는 선, 순종하는 선택이 우리에겐 참으로 중요하다 믿습니다. 가령 우리 교회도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마을교회로서 하나님의 뜻과 사명을 이루어가는 이 광야 같은 여정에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큰 원칙은 쉽게 동의할 수 있지만 세부적으로 이 말씀과 뜻을 적용할 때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들이 나올 수 있겠지요. 견해가 서로 다를 수도 있고 또 어, 서로 어, 또 다양한 의견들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함께 의논하고 또 함께 소통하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그러한 결정을 내리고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고 또 마음을 모으고 또 함께 뜻을 모으면서 하나님의 뜻에 더욱더 가까워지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 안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힘써야 되겠죠. 우리 자신만의 유익과 우리 자신만의 생각을 고집하기보다는 우리가 속한 교회 공동체 전체를 생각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결정하며 또한 그 결정을 이루, 이루었을 때는 그 결정을 기꺼이 따라가고자 하는 공동체적인 정신을 갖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 믿습니다. 이처럼 공동체적인 정신을 갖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우리 자녀들을 포함한 교회 공동체 전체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또한 믿음의 담력이 우리 안에 생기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담력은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오죠. 믿음의 담력도 그렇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에 대한 믿음, 그리고 용기 있는 선, 순종의 선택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담력 또한 더욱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으로 하나님의 뜻과 작정하신 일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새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열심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꺾을 자가 없습니다. 오늘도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광야 같은 여정일지라도 말씀하신 약속을 따라서 믿음으로 순종의 길을 계속해서 내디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드리는 찬송과 감사의 열매가 우리 주님께 열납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